나는 지도를 못 봐.
저도 사실 길치긴 한데
어, 여기가 반딧불이 생태학습관이래요.
아, 반대 이거 밤에 와야 돼.
맞아? 이게 뭐야? 저 왜 절로 가? 이게 맞아?
아, 피톤치드.
상엽 오빠 왜 안 오지?
쟤 왜?
상엽 오빠!
아, 쟤 왜 따로 놀아?
상엽 오빠! 뭐해?
그 거기 맞아? 어, <laughs> 거기 아니야.
여기 아니래.
내가 거기 아니야?
예.
그냥 와! 아니 이게 뭐가 중요해?
이게 뭐야?
그냥 숲을 걷는 게 중요한 거야. 야, 그냥 와. 어차피 못 찾아. 어차피 얘네 가고 싶은데 빨리 가게 해주고 우리 카페 가면 되는 거야.
길을 모르겠어.
우리 언젠간 잘 맞겠지?
아이, 그럼.
너무 웃긴 게 어디 가고 싶다 그랬는데 글로 안 간다? 근데 전혀 타격이 없어. P인데 아, 저 정도로 <laughs> 진짜 슈퍼 P들 사이에선 아, 내가 나라도 J가 돼야지. 안 그러면 스시 먹으러 일본 갔다가 짜장면 먹고 오는 그런 느낌인 거지.